요한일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쓰는 가장 큰 목적은 성도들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돈과 물질, 힘과 권력을 얻어서 가지는 기쁨도 아니고 세상의 욕망을 채워서 얻는 기쁨도 아닙니다. 이 기쁨은 사귐, 즉 교제하는 기쁨입니다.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이요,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주 안에서 서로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이 사귐이 곧 성도의 기쁨인 것이고 이 행복을 함께 충만하게 누리는 것이 사도 요한의 의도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신 그리스도에 대해 말합니다. 요한은 그분에게 들었고 그분을 눈으로 보았으며 주목하고 손으로도 만져보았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소유하고 그분과 함께 연합하는 사귐이 사도 요한을 행복하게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과 함께 하나 되어 사귀는 교제가 우리를 비롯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의 기쁨을 충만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기쁨, 이 행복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자기 노력입니다. 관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른 종교들처럼 고행의 연속이나 업보를 감당하고 욕망을 비워내는 수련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관계이고 사귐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그리스도와 내가, 다른 성도들과 내가 인격적으로 사귀는 관계를 통해 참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기쁨은 고행이나 자기 노력에서 오지 않습니다. 성도의 기쁨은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 우정을 나누는 친구 관계 등 이 땅에서 서로 믿고 사랑함으로 행복을 누리도록 의도된 모든 관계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림자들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째로 인생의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사랑의 관계의 본질이요 실체인 주님과 사귐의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둘째로 주님과 바르고 친밀한 사귐을 가져야 부부간에, 부모 자녀 간에, 친구 간에 등 다른 관계들도 풀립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기쁨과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많이 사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깊어짐으로 이 땅의 모든 관계들도 사랑의 관계로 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풍성하고 영광스러운 사귐 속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쁨이 오늘 우리와 우리 가정, 교회 안에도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함으로 주님과 깊고 친밀한 사귐을 갖게 하셔서 곤고하고 힘든 인생 속에서 진정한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의 사귐을 통한 이 행복이 너무나도 크고 귀해서 세상의 그 어떤 헛된 것과도 이 행복을 바꾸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과 우리와의 사귐과 사랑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게 하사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모든 관계들도 사귐과 사랑이 깊고 풍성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주 안에서 강건케 하시며 아픈 곳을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힘든 성도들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필요를 돌보실 것을 믿고 신뢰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으로 감당할 때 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여 주옵소서. 농번기와 장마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무도 피해 없도록 붙잡아 주시며 피곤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에 은혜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